공로패입니다. 단양예총 전 지회장 김순년님, 귀하께서는 남다른 열정과 사명감으로 지역 문화예술 발전에 기여하였을 뿐만 아니라 도민의 문화예술 향유 확대에 이바지한 공이 크므로 그 뜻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2019년 11월 29일 충청북도 지사 이시종. 네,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사단법인 한국예총 충청북도연합회 수석부회장 오선준. 위분은 2017년 6월부터 현재까지 예술가로서 충북 예술문화 발전에 크게 기여하여 사단법인 한국예총 충청북도연합회 수석부회장으로 투철한 사명감과 타의 모범이 되어 그 공을 높이 기리고자 이 패를 드립니다. 2019년 11월 29일 사단법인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회장 하철경. 축하의 박수 보내주십시오. 오선준 충북예총의 수석부회장님께 먼저 상을 드렸습니다. 위분은 2016년 2월부터 현재까지 예술문화행정가로서 증평지회 사무국장으로 근무하면서 투철한 사명감과 탁월한 예술 행정 능력이 타의 모범이 되므로 그 공을 높이 기리고자 이 패를 드립니다. 2019년 11월 29일 사단법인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회장 하철경. 축하의 박수 보내주십시오. 증평예총의 김경용 사무국장 두 번째 공로패 수상자가 되겠습니다. 우수예술인상 건축가협회 임정아. 위분은 훌륭한 예술활동과 헌신적인 노력을 통해 지역 예술문화 발전에 큰 기여를 하심은 물론 충북예총 모든 예술인의 귀감이 되었기에 그 뜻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2019년 11월 29일 사단법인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충청북도연합회 회장 임승빈, 국악협회 박현영, 무용협회 김혜경, 문인협회 이규정, 미술협회 민효기, 사진작가협회 홍종복, 연예예술인협회 김동춘, 음악협회 수상자이신 김성식님, 역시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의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청주예총 유재환. 위분은 훌륭한 예술활동과 헌신적 노력을 통해 지역예술 문화 발전에 큰 기여를 하시면 물론 충북예총 모든 예술인의 귀감이 되었기에 그 뜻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2019년 11월 29일 사단법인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충청북도연합회 회장 임승빈, 충주예총 한가인님, 제천예총 제천예술 발전을 이끄신 분 가운데 우리 이동수님께 역시 상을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영동예총의 김명동님, 음성예총의 전유순님, 옥천예총 김명자, 증평예총의 김현성님, 괴산예총의 강신홍님, 단양예총의 정혜진님, 진천예총의 김주성님 역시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임성균 회장님께서 직접 시상해주고 계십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가 우리 모든 충북 예술인들이 다른 사람의 그 고독한 예술적 길에 함께함으로써 그 사람에게 힘이 되도록 애쓰는 마음을 다시 더 크게 다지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신나는 충북예총, 다시 더 금빛으로 빛나는 충북예술의 창조가 되었으면 하는 것입니다. 참석해 주신 각 10개 각 협회 회장님, 그리고 또 각 시군 예총 회장님, 먼 길을 달려와 함께해 주신 예술가족 한 분 한 분 모두 고맙습니다.
시렁실근 담궈주소 에이여루 당기어라 통질이야. 시렁실근 담궈주소 에이여루 당기어라 통질이야. 실근실근실근실근실근실근실근 시리렁실 시리렁실근 실근실근실근실근실근실근실근 시리렁실 쓱 탁 박을 그냥 쫙 쪼개놓고 보니 웬 괴 두 짝이 나오구나. 흥보가 한 괴를 가만히 열고 보니 쌀이 하나 가득.
가벼운 풀밭 위로 나를 걷게 해주네. 온갖 새들의 노래 듣고 싶소. 울고 웃고 싶소. 내 마음을 맞춰줘. 나는 행복의 나라로 갈 테야. 저번에 저녁 누워 공상에 들어 생각에도 취했어. 벽에 작은 창가로 흘러드는 산뜻한 노는 아이들 소리. 아, 나는 살겠어. 태양만 비친다면 밤과 하늘과 바람 안에서 비와 천둥의 소리 이겨 춤을 추겠네. 나는 행복의 나라로 갈 테야. 그 사랑이 정말 좋아해. 세월 그 세월이 가는 줄도 모르고 불타던 두 가슴에 그 정을 새기면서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고 그 밤이 좋았네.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또 싸움을 한다. 발단이 어찌됐든 한밤중 아버지는 장롱에서 가끔 대소사가 있을 때 차려입던 양복을 꺼내 입는다. 아버지, 대사하셔야죠.
에이, 답답할 한다고 하거든. 단 하루 살고 있고, 예? 이제까지 산 것도 나만 하니까 산겨.
누가 할 소리야? 아버지는 죄 없는 요강을 힘껏 걷어차고 나간다.
에이.
사실 그 요강은 어머님의 아버님 칠순 때 생신 선물로 사드린 요강이다. 나는 아버지께 매달려 나가시더라도 날이 밝은 내일 아침에 나가시라 달랜다. 아들 안 달래요. 아버지 잡으셔요. 대문을 밀치고 걸어나가는 칠흑의 어둠 속 버스가 이미 끊긴 시골 마을의 한밤. 아버지는 이참에 아예 단단히 갈라서겠다며 갈 때까지 아주 멀리 가보겠노라 소리치신다. 나는 쌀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오.
지금 내 나이가 70부터라. 가는 세월 막을 수 없고 지는 해 잡을 수 없다. 내 나이 어린데 벌써 여기까지 왔는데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세월 막을 수 없고 지는 해 잡을 수 없다. 내 나이 어린데 벌써 여기까지 왔는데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네, 감사합니다.